안녕하세요. 제천국제 한방바이오 산업엑스포 18일째를 맞아 현장 리포터를 맡은 우애자입니다. 길었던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요? 어느덧 엑스포 폐막이 내일로 다가왔네요. 오늘도 엑스포장에서 열리는 흥미롭고 알찬 행사 일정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 무대에서는 오전 11시에 제천 예술마당과 12시에는 한글날 특별 이벤트에 이어서 2시에는 평양 민속예술단 공연이 있으며 4시에는 한방예술마당이 흥겹게 열리겠습니다. 보조 무대에서는 오전 11시에 한방 마술쇼에 이어서 오후 1시에는 도전 한방 골든베리, 오후 2시에는 나도 한방스타가 차례로 진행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방광대 거리 공연이 행사장 일원에서 마술, 마임, 저글링 등 다양한 퍼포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시관은 미래관, 건강관, 알레르기관, 마켓관, 비전관, 제천 약령시 힐링체험관은 항시 운영됩니다. 황금 연휴 마지막 날에도 한방바이오의 중심 도시 제천에서 가족과 친지와 친구와 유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